그래서 아이템을 최대한 빨리 팔 수밖에 없는 사람인 거죠. 어? 지렸다. 자, 시작한 지 몇 분 됐죠? 구 분 만에 영 빼기. 자, 화이팅해서 지금 시간이 아홉 시잖아요. 한 1시간 동안 경매장 봐가지고 이제 메모장까지 켜서 아이템 몇 개나 먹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때 시작해서 지금 현재 서버는 루나 서버고요. 뭐 여기 있는 메소 이백억밖에 없는데 이거 다 쓰면 또 다른 서버로 넘어가고 그런 식으로 해보, 해보도록 할게요. 경매장 보는 게 하는 사람은 재밌는데 사실 보는 사람은 별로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. 그냥 같은 거 계속 보는 거니까. 얘 그냥 어떤 식으로 하는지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시간대가 꽤 적당해가지고 어, 좋은 매물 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보통 이제 한 시간 돌면 현금으로 따졌을 때 오만 원 정도 벌리거든요. 제 기준으로. 물론 이게 편차가 워낙 크지만 이런 식으로 그냥 아이템 기타나 뭐 소비템 이런 거는 빼고 이런 거 그냥 딱 봐도 쓸모없잖아요. 이런 거 제외하고 그냥 이렇게 추업 있는 아이템들, 뭐 잠재 있는 아이템들 이런 것만 살짝살짝 봅니다. 음, 이거 아까 사십억에 올라왔던 건데 삼십육억에 올라왔네. 이게 약간 미세 팁인데 안 팔리면 계속 가격이 내려오는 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좀 애매하게 싸다 그런 거는 일단 찐목록에 넣어놔요. 오십칠억 하는데 이거 십오 성인데 삼십육억이잖아요. 싼 거거든요 지금도 충분히. 여기서 한 번만 더 싸지면 살만할 것 같아요. 나 이거 장담하는데 좀 이따 이거 남은 시간 그 마감 이렇게 뜨고 더 싼 가격에 올라오거든요. 팔리는 게 아닌 이상. 자, 보세요. 마감 떴죠? 더 싼 가격에 올라옵니다. 한 삼십삼억 정도에 올리지 않을까? 삼십삼, 사억? 이 사람은 지금 내가 봤을 때 매접을 하는 사람이거나 매수가 진짜 계급한 사람이야. 그래서 아이템을 최대한 빨리 팔 수밖에 없는 사람인 거죠. 어? 지렸다. 자, 시, 시작한 지 몇 분 됐죠? 구 분 만에 영 빼기, 영 빼기 하프 이어링 먹었습니다. 기모링 기모링. 아, 이거지. 아, 맛있다. 이런 거 하나 먹을 때마다 진짜 심장이 쿵쾅 걸려있어, 쿵쾅. 하... 자, 근데 아니 맨날 나 있는 서버에서 경빼. 이거 마빌이 있으면 안 되겠다. 기뻐하는 건 좀 이따 하고 그 활 사야 돼요, 활. 이거 올라왔겠지 이제? 아직 안 올라왔네. 설마 팔린 건 아니겠지? 음, 팔리진 않았고. 아니면 빡쳐서 큐브하러 간 걸 수도 있어. 이대로 안 팔리나 보다 하고. 지금 한 시간 동안 경매장 돌아서 얼마 이득 보나 그거 찍고 있는 거거든요. 어, 얘도 좀 일단 찐목록에 넣어놓고.
어? 아, 아깝다. 봤어요, 님들? 아, 늦었어. 아니, 진짜 영빼기가 이렇게 많다니까요. 방금 십팔 성 앱솔 일 점 칠억인 거 보셨죠? 근데 이건 내가 사기 좀 힘들었던 게, 경매장에 딱 들어가면 일 페이지부터 이제 쫙 나오잖아요. 십일 페이지는 가장 좀 느리게 올라온 거예요. 남들은 이게 일 페이지였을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저는 좀 이템을 일 페이지부터 보니까 좀 느리게 보잖아요. 그래서 좀 구매하기 힘들었다. 아니, 지금 날 따라서 도시는 분이 계신 건가? 따라하지 마요. 다른 서버 가서 해. 아, 이거 올라올 때 됐는데 뭘 하고 있는 걸까? 그러니까 경매장 장사가 어렵긴 한데 굉장히 단순해요. 그냥 싸게 올라오는 거 사서 정가대로 팔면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어려운 이유가 그러려면 시세를 다 외워야 된다는 거죠. 진짜 조금 쌌네. 한 십오억 정도에 팔릴 것 같아요. 에디 에픽이기도 하니까 십오억. 근데 이거 가입값하고 수수료 빼면 남는 게 거의 없죠? 한 일, 이억 남겠네. 그러려면 안 사지. 어, 제가 어제, 아, 이것도 영백인데 일단 샀습니다. 영백인 아니고 더 싸지. 럭 백오 급인데 이제 노작 데아시두스 가격이 올라왔어요. 아, 뭐야, 오히려 가격을 올렸네? <laughs> 아, 이 사람 돈이 필요했는데 구했나봐요. 구했나봐. 아니, 이런 경우는 또 처음 보네. 보통 진짜 열의 아홉은 더 가격을 낮게 올리거든요. 이 사람 뭐하는 사람인지 모르겠다. 이래놓고 또 가격 낮게 팔 수도 있어요. 뭐 예약 그런 건 없고, 아, 후원 그런 거 아닙니다. 후원으로 하진 않습니다. 예, 나중에 가면 모르겠는데 아직까진 그런 거 없어요. 아니, 그런 사기에 당하시면 안 돼요. 그러면 그런 애들이 또, 아, 이게 먹히네 하고 더 한단 말이야. 이런 쓰레기 같은 애들, 이런 거 사면 안 된다고요. 그리고 얘는 좀 양심인데. 아, 양심이 개 터진 거구나. 아니, 난 잠재하고 에디까지 해놔서 좀 양심 있는 애는 했는데 <laughs> 잠재랑 에디마저도 법사께 아니네. 그냥 개쓰레기였네 얘는. 예, 미친놈. 신고하기 없나? 아이템에도 신고하기가 생겨야 되는데 진짜. 약간 싸네. 일 점 일이억에 팔릴 것 같은데 이런 거 사서 일 점 일억에 팔면 그게 또 이득이 되는 거니까. 근데 저는 한 시세보다 적어도 삼십 퍼센트는 싸야 사는 사람이라 저런 건 안 사겠습니다. 그냥 물품 가격이 계속 변동되는데 삼십 퍼센트 이상 싼 거를 안 사면 오히려 손해볼 때가 있어요. 어, 뭐야. 나 왜 저작권 위반을 받은 거지? 아이씨, 미친놈아, 깜짝 놀랐잖아. 아니, 옛날에도 제가 이 년 전에 방송했었는데 저런은 아니고 그 인도에서 자꾸 인도어로 막 애들이 테러를 하는 거야. 방송을 못할 만큼. 막 시청자 그때 한 삼십 명, 사십 명이었는데 삼십 명이 그 인도 애들이야. 그래가지고 막 진짜 힘들었는데 깜짝 놀랐네. <laughs> 이응 시읒 이응 이지랄하고 있네. 이것도 힘 칠십팔 급 응축. 성수기 때는 이런 게 한 사천에 팔리거든요. 그 지금 통할지는 모르겠는데 시세 파악할 때 기준을 잡는 템이 이 응축이에요. 이 힘 팔십 급 응축 봐봐요. 올스탯 오 퍼센트에 힘 삼십. 그 응축을 검색해요. 지금 막 가격 천만에서 이러잖아요. 이러면 어? 어 이건 좀 싼데? 아, 어쨌든 근데 살려고 검색한 게 아니니까.
이게 성수기 때는 한 사천까지 올라갑니다. 지금 천만 매수 개싼 거예요. 근데 가장 최저점은 한 칠백까지 떨어지거든요. 저걸 가지고 시세 파악을 합니다. 아, 이거 시세인 거 아는데 그냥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. 요즘 얼마 정도 하나? 음, 오케이. 이러면 이제 블랙빈 마크 시세는 외운 거니까 다음에 좀 싼 게 올라온다? 그럼 바로 살 수 있어요. 힘 두 줄, 아, 좀만 더 빠르게 살걸. 어차피 뭐 얼마 안 하는 템이니까 괜찮아요. 저거 한 육천 정도 했을 텐데 못 샀네요. 이천에. 진짜 일 초만 고민해도 팔리는 게 루나 경매장이라서 사실 베라, 오로라, 크로아 이런 데는 경쟁이 별로 안 빡세거든요. 좀 고민하고 막 시세 검색해보고 사도 되는데 스카니아랑 루나 할 때는 진짜 많아. 이 경매장 도는 사람이 진짜 하이에나죠. 몰려있어가지고 남들보다 빠르게 물어야 돼요. 나 사실 이거 산 것도 대박인 거야. 일 초 차이로 이거 못 산 사람 있었을걸? 오천 원. 아, 제가 그 기타라도 가져왔으면 기타라도 이게 잠깐 쳐드리는데 기타를 안 가져와서 할 만한 게 없네요. 아유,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달다달어. 회장님이 네 분 계시거든요. 뭐 후원 달라는 건 아닌데 트위치 후원이 꺼져 있나? 아, 사실 뭐 설정 따로 안 한 것 같아요. 그냥 보이자마자 켰거든요. 아, 이게 유튜브는 그 수수료를 진짜 개많이 떼거든요. 상상 이상으로 뗀 진짜 육십 퍼센트? 만 원 받으면 한 사천 원 들어와요. 사, 오천 원? 양아치들이야. 형사들이야 유튜브. 아, 제 방송은 계획이 아니라 경매장 돌입니다. 그냥 경매장 주구장창 보는 <laughs> 그런 방송이에요. 어우, 설렜다 순간. 이거 테두리 초록색이어가지고 레전 아픈 줄. 삼천 원 매수. 어쨌든 딱 한 시간 끝났는데 산 아이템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. 솔직히 살려면 아이템 살 거 진짜 많았거든요. 근데 영빼기급만 살려고 하다 보니까 이거 두 개밖에 못 샀고, 이제 시세를 알아봅시다. 아, 아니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괜찮다 했는데 이천 원, 아우, 또 받으면 근데 좋긴 하죠. 네, 저도 사람인지라 예, 잘 쓰겠습니다.